자녀에게는 자애롭고 엄격한 아버지로, 부모에게는 지극히 효성스러운 아들로, 직장에서는 반듯하고 확실한 엘리트로, 또 누군가에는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낸 버팀목으로, 혼란스러운 세상에서도 자신을 위해서는 작은 쉼조차 허락하지 않았던 지난 30년, 수많은 풍파를 이겨내며 묵묵히 자리를 지켜온 당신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ROTC 28기입니다. 당신의 패기와 열정, 내 청춘 조국을 위해라는 신념이 있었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지난 30년의 세월 동안 대한민국의 국방과 경제를 이끈 ROTC 28기. 대한민국 ROTC 28기는 이념 갈등으로 냉전체제가 세계를 휩쓸고 민주화 물결이 꽃피어오르던 1990년, 남들은 젊음과 자유를 누리던 대학생활에서 학업에 정진하며 정신적, 육체적 강도 높은 2년간의 후보생 생활을 거쳐 멋지게 임관했습니다. 1990년 76개 대학에 4,053명이 임관한 이래 각자의 자리에서 치열하면서 모범적으로, 관대하면서 정의롭게, 어려워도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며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 당당했던 삶의 중심에는 ROTC의 명예와 품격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2023년 임관 30주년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지금까지 대한민국 ROTC 28기는 전후방 각지에서 병사들을 이끄는 리더십 있는 국군 지휘자로서 국가안보의 정신적 역할과 국방수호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며 국가 발전을 이끄는 리더들의 산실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또한 28기는 ROTC의 핵심 가치인 3무, 1존, 3례의 핵심 가치를 실천하며 국가와 사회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24만 ROTC인의 핵심 기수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문무를 겸비한 대한민국 ROTC 28기는 지금도 국가 발전을 이끄는 각계각층의 리더로 사회 각층에서도 최고 전성기를 누리며 활동 중으로 군을 비롯한 정치, 경제, 문화, 예술, 교육 등 사회 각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응답하라 1990. 대한민국 ROTC 28기는 임관 이후 잠시 각자의 자리에서 대한민국의 역군으로 활약한 후 2003년부터 화합과 동지애를 강화하기 위해 총동기회를 재발족하여 동기들을 위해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ROTC 28기 총동기회는 2004년부터 정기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가족산행 대회를 통해 동기 및 가족들과의 화합을 증진하고 골프 대회와 축구 대회, 한마음 체육대회 등을 통해 강화된 동기회와 더불어 녹색피에 걸맞는 체력을 증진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적으로 서울, 경기, 강원, 충청, 경상, 전라 지역별 지회 활동뿐만 아니라 기갑, 특전, 병기, 병참, 화학 등 병과별 지회 활동을 공고히 하여 대한민국 ROTC 28기의 끈끈한 동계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기순의 자녀들을 위해 장학금을 지급하여 동기뿐만 아니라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대한민국 ROTC의 귀감이 되며 우정과 사랑으로 하나 되는 자랑스런 28기를 위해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랑스런 ROTC, 하나 되는 28기. 대한민국 ROTC 28기는 2022년 12월에 유호성 회장이 총동기회장으로 취임하여 자랑스런 ROTC 하나 되는 28기라는 슬로건 아래 명예, 품격, 존중의 우선 가치를 바탕으로 화합과 친목을 도모하며 대한민국 ROTC의 중추적 기수로서 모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연간 사업계획을 설립, 그에 맞는 새로운 감각을 지닌 집행부를 적극 기용하고 전문성과 관여도가 높았던 동기들의 열정을 빌어 특별 목적의 어벤져스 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30주년을 맞이한 28기는 코로나라는 유례없는 병마와 맞서 싸우며 즐거움은 잠시 내려두고 온 국민의 아픔과 함께하였습니다. 대한민국 ROTC 28기 총동기회는 이루지 못한 임관 30주년 기념 행사를 위해 임관했던 1990년 그해를 추억하며 응답하라 1990이라는 슬로건 하에 전역 30주년 일정에 맞춰 이번 행사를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빠르게 흘러가는 시대와 상황의 변화, 그리고 동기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기존의 28기 총동기의 회칙을 봉사와 사회공헌을 중심으로 하는 미래를 대비한 회칙으로 개정하였습니다. Back to the future. 지난 30년, 과거의 추억을 밑거름 삼아 건강한 미래를 위한 다짐의 장으로 오늘 동기들과 함께합니다.
혼란스러웠던 국내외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을 세계의 리더로 이끌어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ROTC 28기. ROTC로서 깊이 각인된 투철한 국가관과 희생정신, 그리고 끊임없이 샘솟는 존경, 사랑, 우정, 노블레스 오블리제의 정신과 함께 대한민국 ROTC 28기가 함께할 미래를 준비합니다.